여러분, 미국을 대표하는 브랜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러버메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사실 이 브랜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잘 가는 교회 인테리어 정말 잘 돼 있는 그런 카페에 가면 원두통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제품 정말 강도가 좋아서 외국에서는 거의 시장 점유율이 90%나 된다고 해요. 저희 나라에서는 원두로 많이 쓰고 있지만 외국에서는 여기에 뭐 음식도 담기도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산업 현장에서 쓰레기도 담기도 하고요. 그만큼 내구성이 강력하거든요. 제가 봤던 영상에서는 막 밟고 지나가더라고, 차가. 그런데 그대로 이 깨지지 않고 찢어질 지연정 깨지지 않는 단단한 내구성. 외국에서는 튼튼한 저 러버메이드 쓴다는 거. 이렇게 뚜껑도 색깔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예쁘고요. 원두도 담을 수 있고요. 저는 저희 어머니에게 김장용으로 한번 이번에 김장통을 좀 바꿔드리면 어떨까 싶고, 여기 러버메이드 브루트 믿고 쓰세요. 원두도 좋고요. 색뱀이라든지 냄새 자체의 뱀이 적기 때문에 믿고 예쁘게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참 이렇게 큰 물건들 저희 집에 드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하나를 드리더라도 예쁜 거 저희 보여드리는 테이블과 의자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방에 테이블, 의자, 장난감 활용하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워낙에 인기가 많은 이 토트박스. 놀랐던 게 저희가 토트박스 또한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은 식품 보관 가능한 박스더라고요. 자, 마찬가지 물, 원두, 식자재 다 함께 보관을 해보시고요. 자, 캠핑 갈 때도 좋다고 하셨는데 정말 좋아요. 캠핑 갈 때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도 제가 보여드리면 러버메이드에는 참 이런 제품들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외국 영화에서 봤던 그 상품들 저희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놨다는 거. 뭔가 호주 있는 거, 호주 대학교 이런 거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온 김에 제가 매장을 한번 쭉 보여드릴까 봐요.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이렇게 직원분들이 막 저 피해가기 바빠요 지금. <laughs> 저희가 보여드리는 견물생심이라고 어떠세요? 러버메이드 극세사 걸레 보시니까 진짜 갖고 싶으시죠? 이게 온수냉수 500번 세탁 가능. 이렇게 그리고 아니 그래 내가 봤던 것 같아. 외국에서 봤던 것 같아. 그리고 쓰레기통도 있는데 이렇게 요렇게 깔끔하게 꼭 필요한 쓰레기통을 담아놨어요. 저희 집에 놓기에 사무실은 조금 투박하다 하시는 분 계세요? 나 대용량 쓰레기통 필요했는데 좀 약간 컨셉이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신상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 쓰레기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건요, 얘는 플라스틱이 아닙니다. 메탈이라서 10년은 쓰셔도 돼.
내구성 갖고 있는데 그냥 예쁘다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호텔 로비라든지 아니면 고급스럽게 저희가 비싼 밥 먹으러 갔을 때 뷔페에 가면 있을 것 같은 그런 쓰레기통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안쪽에 쓰레기 봉투를 걸어서 쓸 수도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다 섬세하게 디자인 해놨으니까 이렇게 쓰실 수 있고, 기존에 저희 러버메이드 쓰셨던 분들은 안쪽에 이렇게 보이시죠? 쓰레기통과, 잠시만요. 호환이 된다는 거. 이렇게 호환이 된다는 거. 호환돼서 쓰시면 된다는 거. 굉장히 예쁘면서 10년을 쓰겠다 싶으시죠? 맞습니다. 그런 상품이고요. 이렇게. 자, 앉아서 보여드려요. 얼마나 큰지? 이 크게 지금 왔는데 <laughs> 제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예요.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되게 예쁘죠? 이렇게 리얼한 현장이 이렇게 진행될 것 같아요.